시계공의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음성은 인공지능으로 생성한 실제 저의 목소리입니다. 이 잃어버린 초침 The Lost Second Hand. 가느다란 초침이 사라진 시계를 꼭 쥐고 한 소년이 시계공의 가게를 찾아온다. 소년은 말한다. 이 시계 시간이 안 가요. 아무리 봐도 그대로예요. 시계를 받아든 시계공은 단번에 느낀다. 이건 단순한 고장이 아니다. 마치 시간 자체가 멈춰버린 사람의 표정이 소년의 얼굴에 그대로 얹혀 있었다. 시계를 열어 내부를 살피던 그는 초침이 빠져있는 빈 공간을 보며 조심스레 소년에게 묻는다. 혹시 내 시간도 멈추지 않았니? 소년은 대답하지 못한다. 대신해서 숨겨온 감정이 흐릿한 눈빛에 배어나온다. 학교에서의 상처, 말 못한 외로움, 어제의 아픔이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 깊게 박혀 있었다. 시계공은 소년의 이야기를 다그치지 않고 천천히 듣는다. 그의 손끝은 마치 시계가 아닌 소년의 마음속 어제를 만지듯 부드럽게 움직인다. 그리고 마침내 사라진 초침을 찾는다. 기계 속에 숨어 있던 게 아니라 소년이 잊고 있던 기억 속에 초침을 다시 시계에 맞춰 넣는 순간 톡! 부드러운 진동과 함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소년은 그 소리를 듣고 놀란 듯 눈을 크게 뜬다. 그 순간 멈춰있던 소년의 시간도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시계공은 미소 지으며 말한다. 괜찮아. 시간은 다시 흘러. 그리고 너도.